요 수도항 오늘은 우리피싱, 예, 우리피싱 타고 준내만 깔치 지금 출조하고 있습니다. 한 삼 일 풍랑주의보로 배가 출항을 못했다고 하는데 오늘 뭐 최근에 좀 깔치 조항이 좋다 보니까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피싱 타고 준내만 깔치 나왔습니다. 여기는 국섬, 통영 국섬 저 바깥쪽에 먼바다입니다. 자, 오늘 여기 첫 이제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수심은 팔십오 미터, 예, 칠십오 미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타닥 하는 거 보니까 삼십 같기도 하고. 굵고. 오, 깔치다, 깔치.
몇 미터예요?
오십칠.
자, 앞에 오십칠 미터 나오네요. 오십칠 미터.
아, 첫 수가 큰 놈 하나 왔습니다. 와, 사지급 한 마리 왔어요, 사지급. 이야. 왠지 푹푹 하더라고.
자, 앞에 오십칠 미터 한 마리 왔네요. 오십칠 미터.
이야, 은빛 찬란한 깔치입니다, 깔치. 까루치. 아, 첫수 사지 했습니다. 첫수 사지. 보자, 뭔가 안 보자. 아, 예, 예. 또 삼지, 삼지급 또 한 수 왔습니다. 아, 작은 거, 오늘 작은 거 안 나온다는구나. 이게 우리 밤으로 갈 때 계속 물어 있은 건 아니겠지, 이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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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십.
아, 중간에 올라다 한 마리 더 물었나? 더 세지노? 아이, 더 세지게. 와, 이거 그래, 뭐, 더 세지더라고. 아이고, 이거 막 삼치에 이 값이, 와, 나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아, 여러분들이 예의가 없어. 이쪽도 별로 해낭이 없고. 아, 이 사장님, 풀치 하나 다 풀치. 풀치, 풀치. 아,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안 좋습니다. 오늘 이동을 했는데도 별 조항이 지금 현재까지는 별로 없습니다. 오늘 배들이 이동을 많이 하고 하는 거 보니 오늘 조항이 별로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네, 파도가 바람이 많이 붑니다. 아무튼, 와, 조심입니다. 이 사장님 뭐 혼자 독주를 하고 있네요. 어, 한 삼지 되는 거 나가시. 보자. 오, 오, 깔 씨알 좋다. 와, 아, 씨알 좋아. 아, 이 사장님 그래도요. 예, 쌍거리를 하시네. 축하합니다. 아, 또야. 자, 깔치 올라옵니다. 육십이 미터에서 물었다. 육십이 미터. 와, 오. 먹고 보자, 보자. 와, 이, 아니, 이게, 이게 한 사지 되는 거를 잘라 먹으네. 와, 고기, 큰 고기를 갖다가. 뭔 일이고. 보자, 어, 보자, 보자, 올라와봐라. 어디 갔노? 어이, 저리 갔다. 그래 봤다. 그랬어, 그랬어. 저쪽으로 올려, 저쪽에서 올려야 된다. 그쪽에서 올려야 된다.
풀어줘, 풀어줘. 야, 보자, 보자, 보자. 뭐, 누가 걸렸나? 삼치가. 몇 개를 걸어붙네. 이야, 크다. 이야, 크다, 커.
여기보다 이게 크네. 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막 요즘부터 들어보고 큰 거 올라올 때요.
육십이다, 육십. 오십구 점 얼마예요? <laughs> 풀치다, 풀치. 이야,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선수가 쌍거리네. 와, 역시 선수는 다릅니다. 쌍거리 파이팅!
화이팅!
오, 이 큰데? 한번 올라오다가 오십오, 오십사쯤에서 물었어. 오, 오, 여보세요? 오라고. 별로, 별로 안 큰데.
정도 나왔습니다.
야, 오십오.
오십오 미터.
좋아, 좋아. 이게 거인데.
삼십
근데 느낌상, 뭐, 걸린 것 같노? 근데 내려가다 보지, 걸리노?
물은 아이가.
모르겠어. 턱턱 소리가 없는데.
아이고.
물었네.
물었어, 물었어.
고기는 물었어?
물었어.
물었네. 그래, 고기는 있다, 있다니까, 느낌에.
물었어, 물었어. 어, 아따야.
고기. 우와.
보고가 그 등에 걸린다, 등에.
나도 아까 지금 내려가다가
이 정도로 잘하는 사람이다, 내가.
등에, 등에.
야, 이 정도로 내가 잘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걸렸네.
이 정도로. 보고 등으로 걸었습니다. 보고 등을. 야, 보고 등.
보고등이라고 알랑가 모르겠네.
보고 등. 나도 보통 선수가 아니다.
진짜 내리다가 뭐 어디 등에 걸려.
예. 오, 그래도 얼추 삼지급 됩니다.
삼진.
오이, 오이.
그럼 세우긴 되겠는데?
아유, 아유. 아, 삼지급. 대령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크게 처음에. 아니 뭐 밀봉이고 까치복이 아무 같은 내 행위 갖다 줘야지.
까치복이네, 까치복. 까치복. 와. 김갱고이 닮은 게 김갱고이한테 오네.
힘드니까 바로, 힘드니까 바로 물었잖아.
자, 오다가 또 한, 한 놈 봐라. 꼬랑대를 하나 싹 씻어 안 찢어졌대요, 꼬랑대.
힘들면.
아, 어, 괜찮습니다, 씨야. 잡으세요.
안 잡았어.
자, 한번 떨어져 있어.
사임, 사임 됐어.
어이구야.
사진 한번 찍, 찍.
와.
사진 살 놓고, 살 놓고, 사진 한번 딱 멋지게 하면.
아,
손바닥으로 이거 사, 손바닥 사.
와. 오, 크다, 커. 수고합니다. 오십오.
어, 이거 간다.
알로 차. 알로. 아, 좋았습니다.
야, 이, 쌍거리 선수가 나도 쌍거리 또 쌍거리라. 이게 사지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야, 확실한 사지가 하나 왔습니다.
확실한 사지.
확실한 사지가 하나 왔다. 오십, 풀치도 풀치. 오풀, 오풀, 오풀입니다. 풀치라도 까딱까딱 해줘. 어, 더요. 깔치 쓸만하다. 쓸만해.
열 마리만 낚여, 열 마리면 지방좀 가지고. 한 마리는 한 마리는.
안 크다, 안 커. 야, 풀 떼고 하나 하시면 풀 따고. 걸렸다. 이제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오십이. 걸렸구나. 걸렸구나. 얼굴 이야, 왔습니다.
몇 마리 더
오십삼, 오십삼.
어? 오십삼?
예. 두 마리 낚으려고 한 마리 끌어놨다가 막 낚자. 두 마리 낚으려고 하다가 막.
나는 한 초원이잖아, 초원.
좀 힘 좀 쓰는데.
초원, 초원.
그래, 힘 좀 써.
이런 거 들고 올라와야 시가 세번 신어서 그거.
사칠, 사칠.
어?
사칠.
맞지?
사칠.
맞지? 그 나도 아까 한 사팔, 사팔, 오, 이좀 되네.
요도, 요도 좀 씨알 된다, 이거.
확실하게 좀 들어가. 확 들어오네.
오, 씨알 크다.
어, 그것도 괜찮네. 트는 거 보니까.
아이고, 뭐, 그리, <laughs> 아이고, 그리 안 커요. 왜 이래, 이거. 자, 갈치, 갈치. 잘한다, 이제. 오십일.
방으로 보니까 나가. 오, 통틀어 가지고.
카메라에 놀랬는가 봐.
이제 카메라 갖다 대봐.
요것이 걸렸다야, 요것이.
카메라 갖다 대고 가져간다.
어, 그것이 여기 왔어.
얼마나 얼마나 들어왔어?
그것이 여기 왔다고.
어? 얼마나
여기 왔어, 그것이.
그냥 보여줘야
그것이 여기 왔다, 이 말이야. 여기에, 그것이 여기 왔어.
거의
푹푹 차는 거 봐봐라.
지금, 지금 얼마 정도 되노?
얘는 오십, 오십.
오십?
오십이, 오십. 이 차는 거 보시라, 이 말이야. 이 좀 안 크겠나?
커.
크지? 자, 큰 거 맞지? 자, 확실한 사지 한 마리 아십니다.
꼬리 맞아.
아, 확실한 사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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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몇 메다요?
오십.
오십? 아이고, 다 봤을 때 다 됐다.
예?
이게 사십 분이지.
어, 괜찮지? 자, 삼지 한 마리 왔습니다. 삼지.
계속 생일 지내는데 갈라고 딱 했어.
깔치서 그런다, 이가. 그리 무관심 하느냐고. 오십삼. 어, 씨알 좀 된다, 이거. 오삼, 오삼. 봤지요? 탁탁탁 하는 거 보지, 이거. 탁탁탁 봐, 봤지요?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탁, 탁, 탁. 오늘 만들어. 콱, 콱 세박아 보라, 마. 아, 삼지 한 마리 왔다, 또. 삼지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자, 삼지 왔습니다. 삼지.
아니, 수심이 오십 미터?
오십삼.
오십삼?
예. 왔다, 왔다, 왔다. 그치하고 갔다 갔다 하니까 아프네.
양피 뜻이 이거지 가는 거야.
예?
턱 때리지 않고.
그래, 아까도 요래 왔잖아. 그거 요래 오잖아. 아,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좀 크다.
아, 내가 방을 쳤어. 느낌이.
어, 이거는 큰데, 상당히 큰데. 어, 잘 안 감긴다, 이거. 잘 안 감겨. 아, 용가리 한 마리 올라온다. 용가리 한 마리 올라와. 뭐고, 이게 도대체가. 오, 두 마리. 쌍거리, 쌍거리. 어, 쌍거리. 아, 쌍거리 왔습니다. 용가리 한 마리하고 쌍거리. 야, 크다.
예.
자, 몇 미터 나오죠?
자, 오십삼. 요 한 마리.
오십삼 미터네요. 오십삼 미터.
야, 진짜 큰 거, 용가리 하나 하십니다. 야, 크다. 어마무시한 게 하나 왔어요. 용가리. 드디어 용가리를 한 마리 낚았습니다. 이야, 크다, 커.
다 모르는
드디어 용가리.
진짜 진짜 크다.
우와,
용가리가 맞기는 맞다.
크다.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야, 크다, 커. 크다. 용가리, 용가리. 드디어 용가리. 십오, 오십오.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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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흑기다, 그래.
어이구, 씨.
아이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밑에. 아,
아이고, 아까보네. 아이고, 아까 말 하던데. 아이고, 한 사진은 되겠던데.
커서 그래. 아씨, 그 배에 걸리가고. 아,
사지.
야, 확실한 용가리면 옆으로 합니다. 옆으로.
용가리다.
어, 이야, 진짜 크다.
오지다, 오지.
와, 따 이는 뭐 용가리, 확실한 용가리.
실한 용가리.
예, 확실한 용가리. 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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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확실한 용가리. 야, 살 꼽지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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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반대로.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래, 그래, 그래.
십오 미터 용가리 한 마리 왔네요. 용가리.
물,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내가, 자, 지금 어디 갔긴데, 그래.
자, 물고 있다.
지금 어디 갔겠냐고. 이거, 용가리가 되라. 용가리를 바뀌라. 아유, 아유, 작은 놈 하나 왔습니다. 오십일. 자식이 용가리를 안 바뀌네. 야, 한 마리 왔습니다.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큰 씨알이 좀 많습니다. 양은 많이 못 잡았는데 큰 놈들이 많아요.